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왔다가 그분의 제자 몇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곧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본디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은 조상들의 전통을 지켜 한 움큼의 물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장터에서 돌아온 뒤에 몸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이 밖에도 지켜야 할 관습이 많은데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상을 씻는 일들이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사야가 너희 위선자들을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라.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 제가 미사 시작 전에 오늘이 피조물을 위해서 기도드리게 된 그 날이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기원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창조시기라고 불리는 그 단어에서 사실은 이 기원을 합니다. 이 단어는 1989년도 동방정교회 디미트리오스 총대주교님이 9월 1일 되는 날 우리가 피조물 보호를 위한 그런 기도의 날로 보내자라고 선포한 것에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게 되고 2007년도에 세계교회협의회에서 9월 1일 이렇게 첫날부터 10월 4일, 즉 환경보호의 주부성인인 아시시 성프란치스코 축일까지 이렇게 기도하자고 이렇게 했습니다. 가톨릭에서는 이제 이것을 2015년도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9월 1일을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로 보낼 것을 먼저 선포를 하시고 4년이 지난 후에 담화문을 통해서 이 시기를 전 세계적으로 모든 가톨릭 교회 안에서 전례력 안에서 교우들이 동참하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간곡히 요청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미사를 봉헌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간곡하게 요청을 하실까요? 그 동방정교회, 세계교회, 가톨릭교회, 또 불교계, 이슬람교 할 것 없이 왜 많은 종교단체에서 간곡하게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그 환경보호를 위해서 또 피조물 보호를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간곡하게 얘기를 할까요? 그 이유는 현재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즉 돌이킬 수 없는 위기 상황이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돌이킬 수만 있어도 좋아요. 그죠? 돌이켜서 다시 회복이 된다면. 근데 지금은 그런 돌이킬 수 없는 위기 상황이 목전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후위기라고 불렀잖아요. 이제는 기후재앙이라고 부릅니다. 올해 여름 어땠습니까? 따뜻하고 훈훈했습니까? 뜨거웠죠? 그죠? 내년은 어떨 것 같아요? 내년은 더 뜨겁습니다. 전에는요, 더, 더 뜨겁습니다. 저저년에는요, 더, 더, 같이 시작! 더, 더, 더 뜨겁습니다.
왜냐하면 산업혁명 이후에 화석 연료를 기반으로 한 그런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 방식으로 이 세상이 이렇게 굴러왔기 때문입니다. 뭐 물건이 필요해서 만들고 이런 건 괜찮은데 막 그것을 넘어서는 거죠. 계속 만들어내고 돈을 더 벌기 위해서 계속 만들어내고 새거 바꾸고 새거 바꾸고, 그죠? 휴대폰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써요? 어르신들은 좀 오래 쓰죠. 젊은 사람들은요, 금방 바꾸고 또 금방 바꿉니다. 계속 바꿔가지고, 그죠? 그러는 동안에 막대한 탄소가 배출이 되는 겁니다. 물건 만든다고, 그죠? 에너지를 쓰면서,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시골에 가면 비닐하우스 있죠. 비닐하우스, 그죠? 그 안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뜨겁습니다, 여름에. 겨울에는 따뜻해서 좋은데 여름에 가면 정말 뜨겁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상황이 된 거예요. 탄소가 지구를 뺑 돌면서 비닐하우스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열기는 못 빠져나가고 그래서 뜨거운 겁니다. 근데 진짜 심각한 것은 그 현재 상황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게 좋은 뜻으로 쓰이면 굉장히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을 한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뜻이에요. 근데 안 좋은 뜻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하고는 상관없어. 이러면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려는 노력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공동의 집인 이 지구와 함께 살아가는 피조물들을 보호하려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그것이 나 자신의 편의와 안위에 대한 관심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는, 그죠? 다른 것을 희생시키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습니다. 이 한마디로 좀비보다 심한 님비 현상이, 님비가 뭡니까? 님비. 딴 데는 돼도 내 집 앞에 나하고는 상관없어, 이런 얘기입니다. 절대로 내 집 앞에서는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면 더 더 더 뜨거워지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어떤 개인의 차원이 아니라 책임 있는 그런 책임자와 지도자들에 의해서 더욱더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일입니다. 이 개인이 잘 안 지키고 하면 뭐 법을 만들든지 아니면 어떤 행정력을 동원해서라도 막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 정부가 브레이크를 걸지 않고 오히려 반대 행보를 보이는 데가 꽤나 많습니다.
뭐 우리나라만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우리나라만 봐도 어떻습니까? 탄소 배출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시대에 역행하고 있습니다. RE100이라는 얘기 그렇게 떠들었는데도 정부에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가면 앞으로 물건 만들어도 외국에 수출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그것을 하고 있고, 또 특히 지난번 후쿠시마 오염수 배출 때 잘 보여졌죠. 그죠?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이 방사능 물질을 온 세상 사람들이 함께 살아갈 그 바다에 그냥 투기하는 거잖아요. 이거 범죄입니다, 범죄. 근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 한국 정부의 태도와 행동은 경악할 만했죠. 그죠? 일본의 핵오염수 방류에 처음에는 우리는 찬성도 지지도 안 한다 그래 놔놓고 결국 오염수 방류를 방관하고 용인한 뒤에 이것 때문에 일본하고 관계가 좋아졌다고 자화자찬했습니다. 홍보를 위해 가지고 17억이나 들여서 그렇게 했죠. 그죠? 이런 걸 보면 이 막중한 위기 상황에 공감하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이 휴가 가서 본의 아니게 회를 먹었습니다. 그죠? 한때만 해도 회 아무도 안 먹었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은 줄 서서 먹습니다. 그리고 없어서 못 먹습니다. 1년도 안 됐습니다. 이제는 다 잊어버렸습니다. 겉으로 보면 괜찮은 것 같죠? 아닙니다. 이게 그대로 축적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게 우리에게 해를 끼칩니다. 옛날 베트남 전쟁 때 이 고엽제 피해 입으신 분들 있죠. 저희 삼촌이 그랬습니다. 거기 베트남전 갔다가, 그죠? 그때 젊었을 때 갔다 왔으니까 괜찮은 줄 알았죠. 한 60, 70 되니까 갑자기 막 당뇨병이 오시고 막 얼굴이 풍선처럼 막 커지면서 정말 고통받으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죠? 핵오염수가 그런 영향을 우리에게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회 맛있다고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런 막중한 위기 상황에 공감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바닷가에 가면 지금 많은 물고기들이 배를 뒤집고 까마득히 죽어 있는 그런 해변이 많습니다. 새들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공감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도 결국 공멸밖에는 다른 길이 없는 거죠. 다음은 누구 차례겠습니까? 힘없는 피조물 다음에는 바로 우리 차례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회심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이 삶의 모토인 우리 신앙인부터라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인간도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그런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 하느님을 대신한다고 생각해서는 그것은 교만입니다. 우리부터라도 생태적인 회개를 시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이 전해주는 하느님 구원의 역사는 하느님 모상대로 창조하신 그런 인간들이 당신을 저버리는 그 모습을 안타까워하시면서 끊임없이 당신의 무한하신 사랑을 보여주고 인간이 당신께 되돌아오도록 계속 부르시는 그런 소리에 담겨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사람아 너 어디 있느냐 하는 말씀, 이 말씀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자연을 향해서 온갖 저지레를 펼쳐 돌이킬 수 없는 막다른 자리에 서 있는 그런 우리의 어리석은 욕망을 일깨우는 소리, 그 소리가 바로 사람아 너 어디 있느냐 하는 말씀으로 들려옵니다. 이 말씀에, 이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 위에 군림하고 지배하려는 그런 마음을 내려놓고 함께 공존하는 방법을 찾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인들이 앞장서서 그 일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교황님께서 이런 환경 회칙이죠, 그죠? 찬미 받으소서라는 그런 회칙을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 회칙 내용을 잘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조금씩이라도 바꿔 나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한 번에 어떻게 확 바뀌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주위를 바라보고 그들에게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마음으로서 다가가게 될 때 우리는 우리 삶을 조금이나마 바꾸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영상은 교황님께서 쓰신 찬미받으소서라는 그런 회칙을 기반으로 해서 스님들이 기도문으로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치면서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생태적인 회심의 길을 우리가 갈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저희를 우주의 한 가족으로 공동의 집에 살게 하시고 모든 피조물의 다양성 안에서 당신의 선하심을 보여주시니 찬미 받으소서. 저희는 당신이 창조하신 지구 안에서 사랑의 양분, 보금자리와 보호를 얻으면서도 창조주인 당신께서 주신 지구를 당신 모상의 선물로 여기지 않았으며 저희 안에 살아계신 희망과 정의의 영이 탄식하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당신 창조의 영으로 저희의 나약함을 도와주시어 저희가 창조세계의 탄식에 귀 기울이며 치유하게 하시고 함께 희망하고 행동하여 희망의 첫 열매를 맺게 하소서. 사랑의 창조주 하느님, 당신의 모상에 따라 창조된 피조물로서 저희가 예수님과 같은 연민의 마음으로 지구와 우리와의 관계, 우리 서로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갖게 하소서.